안녕하세요, 러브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여긴 좀 잘 안 보이는데 이 블루 rose들 사이에도 있고 이쪽 꽃들 꽃잎에 커다랗게 이렇게도 활용이 돼 있고 부분 부분 계속 많이 나오는 아이긴 해요. 네, 우리 detached chain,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lazy daisy stitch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조금 해봤는데요. 이 꽃들 사이사이에 detached chain과 French knot을 넣어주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rosebud와 blue rose 사이사이 그냥 선생님들 좀 자유롭게 너무 규칙적으로 똑같게 막 모든 곳에 똑같은 사이즈로 놓지 마시고 식물이고 꽃이니까 조금만 자유롭게 크기도 좀 다양하게 놓아보세요. 자, 이렇게 놓는 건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점 꽃과 꽃 사이로 바늘을 빼주시고요. 다시 나온 구멍 같거나 아니면 원단 한 올 최대한 가깝게 뜨셔가지고 원하시는 잎사귀, 꽃잎의 길이만큼 바늘 땀을 떠주세요. 떠주신 다음 실을 밑으로 가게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그대로 바늘을 빼셔서 이때 너무 힘껏 당기셔서 얘를 너무 뾰족하게 일자를 만들지 마세요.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는 게 lazy daisy stitch, 이 책에서는 detached chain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랍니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을 빼주시고 나온 부분으로 바늘이 다시 들어가면서 원하는 나뭇잎의 사이즈만큼 바늘을 떠주시고 실을 밑으로 보내주신 다음에 바로 앞에서 고정을 해도 되고요. 그러면 약간 동글동글한 잎이 나오고 끝을 조금만 거리를 약간만 띄우셔서 살짝 옆으로 틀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옆으로 이렇게 돌아간 약간 이런 느낌의 잎들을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잎을 조금 다양하게 율동감 있게 표현하시는 게 훨씬 더 예쁘세요. 그러면 detached chain 활용해서 이파리들 예쁘게 놓아보세요. 감사합니다.